계시로 본 성경개론 역대하 1. 개요. 역대하는 솔로몬의 통치에서 시작하여 남유다가 멸망하고 포로로 끌려가기까지의 역사를 다룹니다. 열왕기하와 같은 사건을 다루지만 초점은 달라서 하나님이 성전과 예배 그리고 언약에 신실하신 분임을 계시합니다. 역대하는 포로 귀환 공동체에게 비록 나라가 무너졌지만 하나님의 언약과 회복의 약속은 여전히 살아있음을 선포합니다. 2. 2. 내용 9일 9장 솔로몬과 성전. 솔로몬은 지혜와 부를 받아 성전을 건축했습니다. 성전은 하나님이 임재하시며 백성과 교제하시는 상징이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의 말년 불순종은 경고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성전과 예배를 기뻐하시지만 형식이 아닌 마음의 순종을 원하심을 계시하셨습니다. 13, 16장 남유다 왕들의 역사, 르호보암부터 시드기야까지 남유다의 왕들이 등장합니다. 아사, 여호사밧, 히스기야, 요시야 같은 선한 왕들은 개혁을 통해 예배를 회복했지만 대부분은 우상 숭배로 하나님의 진노를 샀습니다. 결국 바벨론에 의해 성전은 파괴되고 백성은 포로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에 고레스의 칙령이 기록되며 하나님은 회복을 준비하시는 분임을 계시하셨습니다. 3. 그리스도와의 관계. 역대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하게 합니다. 솔로몬의 성전은 장차 오실 참 성전, 곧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다윗 언약의 지속은 메시아 왕국으로 이어집니다. 개혁과 부흥은 예수님 안에서 주어질 온전한 회복을 가리킵니다. 고레스의 칙령은 장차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질 더 큰 구원의 회복을 예고합니다. 결론, 역대하는 하나님을 계시하는 책입니다. 구속사적으로는 다윗 언약이 실패처럼 보이는 상황 속에서도 이어짐을 보여주었고, 하나님 나라 관점에서는 성전과 예배 중심의 다스림을 계시했습니다. 언약적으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끝까지 드러났으며, 적용적으로는 오늘 우리도 형식이 아닌 마음으로 예배해야 함을 교훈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역사와 일상 속에서도 역대하에 하나님께서 친히 그분의 성품을 계시하시며 신실과 회복과 임재를 나타내심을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